안녕하세요. 어, 손성운 한의학 박사 지압원 원장입니다. 에, 오늘은요, 너무 싱겁, 싱겁게 먹으면 암에 걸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암은 어, 세포의 변이로 걸리는 노화로 인한 질병이지만, 아, 최근에는 생활 식습관이나 만성 피로, 스트레스, 과격한 운동 등으로 인한 세포의 조기 노화로 나이를 구분하지 않고 암에 걸립니다. 또 하나 암에 걸리는 중요한 이유는 몸속 염분과 물의 부족입니다. 그러나 현대의학에서는 짜게 먹지 말라, 싱겁게 먹어라 등의 염분 기피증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처럼 잘못 퍼져 있어 암에 더욱 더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동안 누구나 세포 손상 과정에서 세포 변이와 암세포의 생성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암으로 생명을 위협받고 어떤 이는 암, 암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이것은 바로 염분과 물을 제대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암에 걸리고 안 걸리고 운명이 갈라지는 것입니다. 암세포의 생성 수도 중요하지만 신체에서 암세포를 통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이러스나 세균, 곰팡이 등과 같이, 같은 병, 병원균에 대한 면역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인체는 암세포를 감시하고 파괴하는 면역 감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T림프구 T세포입니다. 암세포를 파괴하는 세포 독성 T세포, 즉 살해세포가 퍼포린 분자를 함유한 과립구가 암세포와 연결되면 과립구에 들어있는 퍼포린이 암세포에 구멍을 냅니다. 이 구멍으로 염분과 물이 들어가고 암세포는 팽창되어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암세포가 파괴되어 자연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암세포를 파괴하는 의학적인 기전입니다. 그런데 암, 살해세포에 의해 암세포에 구멍을 뚫어도 몸속 염도가 부족한 탈수 상태에서는 염분과 물이 부족함으로 암세포를 팽창하여 파괴할 수 없다는 놀라운 사실이 연구 결과로 밝혀졌습니다. 결국 현대의학이 암을 정복하기 위한 수많은 연구를 통해 암에 대한 새로운 지식을 확보하더라도 암세포를 파괴하는 마지막 단계인 염분과 물의 역할을 무시한다면 결단코 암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와 암세포는 염분과 물에 의해 파괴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염분을 많이 섭취하면 세포의 물을 빼앗아 몸속 수분 부족으로 오히려 암이나 각종 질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짜게 먹지 말고 싱겁게 먹으라는 말들이 온 국민에게 잘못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온 국민을 질병으로 빠뜨리는 무서운 함정인 것입니다. 오히려 암을 극복하고 건강해지려면 몸속의 염도를 영 점 구 퍼센트 이상 유지하고 물을 충분히 마셔야 암세포를 파괴하고 질병을 이기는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떤 소금을 먹느냐 하느냐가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먹는 소금의 대부분의 소금이 천일염과 정제염인데, 이 천일염과 정제염은 중금속이나 불순물, 발암물질 등으로 오염되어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영 점 구 퍼센트의 염도를 유지하려면 소금을 반드시 먹어야 하는데 소금의 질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강산성인 정제염은 합성물질로 인간의 몸에는 엄청난 독소입니다. 정제염은 반드시 피해야 하고 질 좋은 값싼 천일염을 먹어야 하는데 이 천일염도 강산성이고 불순물과 주-, 중금속에 오염된 것이 문제입니다. 현대산업의 발전으로 전 세계의 바다가 오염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천일염도 오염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질 좋은 천일염을 구중구포 방식으로 법제를 한 죽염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염은 중금속과 불순물을 제거하고 각종 미네랄이 풍부한 알칼리성 소금입니다. 즉 죽염은 소금의 역할을 하는 신약입니다. 따라서 강산성인 정제염이나 천일염보다는 반드시 알칼리 죽염으로 질병을 예방하고, 어, 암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어, 기대를 합니다. 네, 오늘은요, 너무 싱겁게 먹으면 암에 걸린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